안녕하세요 여러분, 김수달입니다. 오늘 저는 특별한 사진관에 와 있는데요. 뒤에 보시면 신기하게 생긴 기계가 있죠? 네, 오늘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요즘에 프라엘 리프트업이 뷰티템 중에 가장 핫한 아이템이잖아요. 특히 가수 태연 씨께서 최근 산 물건 중에 가장 만족하는 물건 1위로 프라엘 리프트업을 꼽아주셨고요. 그 기사를 보고 저도 팔랑팔랑해서 리프트업을 구입하게 되었습니다. 요즘 뷰티 커뮤니티를 보면요, 프라엘 리프트업의 효능에 대해서 찬반 논쟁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저 사진기를 이용해서 사실적이고 과학적으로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를 정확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 사진기의 특징은 얼굴이 등고선으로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제 얼굴의 등고선이 2주 후에 어떻게 변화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얼굴 한번 대봐요. 얼굴 한번 올려봐요.
이것도 찍어 오빠?
아니, 오른쪽 사진이 이쁠 것 같아. 보통 사람들이 왼쪽 얼굴이 이쁘거든요. 그대로 있어요. 숨 쉬어도 돼요. 이거는. 그리고 여기는 아직은 탱탱해요. 그죠?
네.
여기는 지금 이제 아까 그랬잖아요. 근육이 이렇게 타원형이 짧은 타원이 예쁘다고.
네.
근데 지금 얘는 지금 길어지고 있죠. 콩 모양으로 이제 변하는 거죠. 땅콩 모양으로. 이제 이러다가 이제 여기가 이제 땅콩 모양으로 바뀌어요.
그럼 우리 2주 후에 만나요. 감사합니다.